자, 수능에서 자, 적절한 위치 고르는 문제는 여전히 변별력을 가져. 근데 선생님이 자세히 보면 순서 배열을 먼저 설명해 주지. 왜냐면 순서 배열 논리에서 우리가 뭐를 어떤 문장의 논리적 위치를 결정짓는 삼 요소가 뭐뭐 있다라고 했어.
접속사.
첫 번째, 잠깐만 색깔 좀 바꾸자.
Let.
아이고. 이렇게 해야 돼. 음, 자, 첫 번째가 연결사가 있다라고 했지.
을.
접속사하고 연결사는 달라. 연결사는 우리나라 선생들이 만들어낸 거야. 품사로 연결사란 말은 없다는 거야. 연결사가 있고, 자, 연결사 중에 역접하고 특히 이제 조심할 게 뭐 있다라고 했어.
예시.
역접, 첨가, 인과관계.
잉.
어, 왜냐면 선생님 왜 이 얘기하냐면 옛날에는 역접이 상승 효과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역접으로 하방 압력을 받는 거. 인과관계가 결론이 나와야 되는데 요즘에 위로 올라가는 경향이 있고 이런 변칙적인 모델들을 지금 일반화시키고 있어. 그건 고일, 이, 삼 다 똑같아. 어? 왜냐면 수능이 너무 오래 지속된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인 대학 교양 교과서에서 보는 일반적인 글을 안 내, 이제는. 표준적인 글을 아예 안 내버리는 거야. 너무 많이 이제 노출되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선생님이 뭐가 중요하다고 했어? 지시사. 지시사는 다시 한번 복습하자. 지시사는 첫 번째 뭐가 있어? 일반적으로 명사가 나오면 그 명사를 받는 누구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돼?
대명사.
대명사. 그치? 대명사 it이 되더라도 it을 과소평가하면 안 돼. 응? 그래서 일부러 구문도 he도 마찬가지고 제일 껄끄러운 것들은 누구야? They야 사실은. 왜 껄끄럽까? They는 사람 사물이 다 돼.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위치 포착의 어떤 좌표로 설정을 할 때 조심을 해줘야 돼. 두 번째가 사실은 요즘에는 얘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지. 응? 자, 이 두 번째가 뭐였어? 자, a 플러스 명사가 나오면 대명사로 받을 수도 있는데 얘를 뭐로?
다 플러스.
그치. The 플러스 명사로 볼 때 때로는 이 정관사의 느낌을 살려주는 경우가 있지. 내가 선생님 해석할 때.
음.
그때가 이제 위치좌표 때문에 그러는 거야. 위치좌표 때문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 있었어? 일반적으로 영어는 동사는 동적인 거야. 가변성이 있어.
영어.
이 동사를 명사로 고착화시키는 거야. 영화를 보러 가기로 결정했는데 그러면 그 결정이라고 하면 동사 명사 순서가 만들어질 수 있어. 이것도 기계적으로 쓰면 안 돼. 어? 예외적인 것들이 존재하니까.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수능에서 압도적으로 많이 냈던 지시사 기법은 얘야. so나 such, this나 these 또는 that이나 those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 이 명사를 받아넘기는 놈이 앞에 있는 거야. 어? 압도적으로 많이 낸 건 얘를 냈어. 어? 응? 자, 그 다음 다섯, 세 번째가 이제 우리가 세 번째는 이론적으로 때로는 동사를 갖고 논리적 판단을 하는 게 필요할 때가 있어. 예를 들어서 계획을 세우는 것과 실행이라는 동사가 있어. 그럼 논리적으로 그 좌표가 결정이 되지.
네.
그치? 그런 것들을 한번 논리적 순서를 맞춰보는 것도 도움이 돼. 왜 이것이 전제가 돼야 되냐면 빠져나간 문장에서 단서를 찾아야 돼. 봐봐. As long as. 일단 얘가 이건 여러 차례 우리 구문독해에서 많이 했지.
네.
무슨 뜻? 조건이나 단서라고 얘기했지. 뭐뭐 하는 한 Silent Black and White Film. 자, 무성 흑백 영화가의 흑백 영화가 갖고 있는 이 리얼리즘이니까 뭐야? 비현실성이야. 현실적이지 않은 면이 predominant. 자, 여기에 돔이 나왔어, 돔. 자, 이게 이제 요거는 단어 접근으로 한번 봐봐. 자, 여기 봐봐. 얘가 누구야?
왕국.
왕국.
어? 왜 왕국이야?
Kingdom.
그러면 돔이 뭐라는 거야? 이게 옥돔 중에 제일 큰 왕돔 아니지? 그치?
오.
어? 그리고 우리가 이런 말을 써도 돔형의 건축 양식이라는 것은 이렇게 둥근 지붕으로 이거야. 그러니까 동유럽 쪽 교회나 이슬람 사원은 다 이렇게 만들어.
무덤.
그러면 이런 교회의 특징이 뭔지 알아? 자, 우리나라에 있는 교회 이 둘 중에 누구야? 쉽게. 오른쪽이 훨씬 많지. 이게 고딕 양식이야. 이 고딕 양식은 뭐가 발달하게 됐어? 스테인레, 스테인레스가 발달하게 돼 있어. 창문에 빛이 아린아린하게 와.
맞아요.
그래서 마치 거기에 예수님이 살아있는 것처럼 이렇게 아지랑이 물결을 치고 막 그래. 그걸 시각적으로 일부러 노리는 거야. 예배 시간에. 햇살의 위치로. 반면에 얘네들은 천장벽화가 발달해.
아.
천지창조, 미켈란젤로 아. 이런 거야. 왜냐면 둥근 지붕이니까. 왜냐면 이게 사실 왜 둥근 지붕이냐면 지구 전체가 둥글다는 걸 알고 있었던 거야. 하나님의 땅이라는 거야.
아.
오케이? 그래서 이때 돔은 지배라는 뜻이 있는 거야. 지배.
와.
지배 통치라는 뜻이 있는 거야. 왕이 지배한다라는 거야. 킹덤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실은 여기서 이제 봐봐. 이 단어를 조심해야 돼. 선생님이 이 단어를 꼭 외우라고 해. Domestic. 돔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지? 근데 얘가 뜻이 두 개야. 응? 자, 뭐가 뜻이 두 개인가 봐.
네.
국내라는 뜻과 가정이라는 뜻이 있어. 즉 남자 중심으로 보면 집안의 남자가 가장이었지. 한 이 뭐 몇천 년 동안은. 그러니까 가정이라는 뜻이 있는 거야. 자, 남자의 힘이 미치는 거, 그 다음에 왕의 힘이 미치는 것이 국내지. 오케이? Domestic이라는 뜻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가 나와? 동사로 dominate가 얘가 지배하다야. 지배하다야. 그리고 여기서 이제 형용사구로 뭐가 나와? Dominant가 나오면, dominant가 나오면 이거 좀 이따 보여줄 테니까 지배적인 압도적이냐? 지배적인 압도적이냐? 지배적인 압도적이냐? 응? 자, 근데 요즘에 선생님이 예전 강의들은 여기에서 머물렀어. 근데 요즘에 뜨는 단어가 누군지 알아?
이 단어 나오면 은재가 좋아해.
네, T.
Domesticate. 응? 가축화시키다야.
우와,
음,
야생 동물을 인간이 지배하게끔, 인간이 명령으로 지배할 수 있게끔 끌고 들어오는 거야. 응? 왜냐면 자, 이게 이제 이 단어들이 계열이야. 잠깐만. 자, 빨리빨리 적어봐. 적어봐, 적어봐. 응? 응?
왜 안 적냐고.
응. 잠깐만. 현우랑 나랑 위치를 바꾸자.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그치? 그래야 애들이 보기가 좀 더 편할 것 같아. 응. 한 가운데 선생님이 있어야 된다니까. 응. 자, 응. 응. 자, domesticate가 요즘에 중요한 소재야. 어? 왜냐면 자, 개도 사실은 늑대를 가축화시켰다라고 보는 거거든. 응? 어, 그런 소재 때문에 이 단어들이 다 둥근 지붕 계열들이야.
우와.
음. 자, 가은아, kingdom, 왕돔이야.
네.
응?
네.
음.
네.
음.
<laughs>
<laughs> 옥돔 중에 제일 큰 놈이야. 응?
옥돔이 뭐예요?
돔이라는 생선이 있어. 비싼 생선이야.
맛있어요?
어.
비싼 생선이야.
어,
어. 왕에게 진상하던 생선 중에 하나야.
돔을 부른다고?
근데 근데 왕에게 진상됐던 생선이라고 해서 꼭 맛있는 건 아니더라고.
나 생선 잘 안 먹어.
응? 조선시대 왕이 왜 일찍 죽었는지 이해가 돼. 그런 건 음. 음. 진상품에 뭐 그런 것들만 진상을 하니. 응? 자, 멧돼지 같은 거 먹고 그래야 되는데. 자, 봐봐. 이제 음, 자, 음.
아, 아직 안 썼어요.
Domesticate. 음.
되게 되게 귀엽다.
지배국인?
음?
적인.
지배적인, 압도적인, 우세한.
아,
여기에 이제 predomin pre가 접두사라 붙어도 그거는 그냥 강조의 접두사야. Predominate 하면 우세하다라는 뜻을 나타낸단 말이야. Predominant 하면 압도적인, 우세한. 응?
됐어요.
됐어? 자, 봐봐. 그러면 자, 봐봐. 자, 흑백 영화가 갖고 있는 비현실적인 면이 압도적인 한 이때 one 선생님이 우리 이거 구문 독해서 얘기했지.
네.
이 one이 뭐야? 막연한 개인을 일반화시킬 때 쓰는 기법이라고 했지. 그치? 사람들은 필름이 보여주고 있는 판타지, 환상을 나는 take A for B로 A를 B로 착각하는 take 관련 오 대 숙어로 잡아도 상관없다고 봐. 응? 자, 그럴 경우에 사람들은 그 영화가 그 영화가 갖고 있는 환상을 현실을 representation이 뭐야? 재현하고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거야. 응? 재현하고 있다라고 착각하지는 착각하지는 않았을 것이다라는 얘기지. 어?
그런데 이런 말의 전제는 뭐야? 전제 조건 다음에 흑백 영화는 비현실적이기 때문에 흑백 영화에서 다루는 묘사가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여준다고 착각하진 않았을 거란 얘기의 전제는 뭐야? 응? 다른 영화는 영화에서 보여주는 것과 현실을 구별하지 못한다는 걸 전제하고 있는 거야. 부정문은 항상 긍정문을 전제하면서 글을 쓰게 돼 있어. 자, 봐봐. 그러면 시네마 not A but B 구조 보여? 첫 문장 구문 독해지. 영화라는 것은 valuable, 귀중한 존재인데 일단 not A but B 구조가 시각적으로 들어와야 돼. 자, 구문 독해 원칙 중에 하나지. 자, 영화라는 것은 가치가 있는데 뭐 때문에 가치가 있는 게 아니야. 어떤 능력? 자, 여기서 목적어 후치가 이루어진 거 보여? make visible이 오형식 구조인데 자, 얘가 동사라고 얘기하면 visible은 목적 보어야. 그럼 목적어가 어디 있어? 뒤에 숨어 들어갔지. 그치? Hidden outline of our reality. 우리 현실, 우리의 현실에 감추어진 어떤 outline이니까 개요야. 자, 우리 현실에 그냥 감추어진 측면이라고 해도 돼. 우리 현실에 감추어진 측면을 visible, 시각적으로 드러낼 수 있는 능력 때문에 영화가 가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야. 어? 근데 이런 면을 강조하는 게 리얼리즘이야. 문학 장르에서 영화도 마찬가지야. 어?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변호인, 어? 변호인 같은 영화는 리얼리즘 영화야. 영화야. 어? 광주라는 그 오일팔 광주라는 것을 있는 감추어진 현실을 드러내는 거야. 근데 영화는 그런 것에서는 가치가 없다는 거야. 오케이? 뭐 때문에 가치가 있는 거야? 능력인데, 자, 봐봐. 현실 그 자체가 베일이지. 베일이지. 이때 베일이 뭐야? 베일로 우리가 가- 얼굴을 가린다라고 한다면 그 베일이야. 그 베일. 그러니까 현실 그 자체가 감추고 있는 것을 드러내는 능력이라고 했어. 현실이 감추고 있는 게 뭐야? Dimension이 층이나 차원이야. 환상의 차원이야. 현실에서는 보여주지 않는 환상의 영역을 드러내는 것 때문에, 응? 자, 드러내고 있는 그 능력, 환상의 영역을 드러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영화는 가치 있다. 이거는 이 사람의 주장이야. 그러면 이 사람이 보는 영화는 뭐야? 응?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면 안 돼. 환상이어야 돼. 그러니까 실제로 자, 백오십 층에서 떨어져도 사람이 죽으면 안 돼. 아키루스야, 자기는. 아키루스 날개가 팍 신에게 기도했더니 날개가 갑자기 펴지는 거야. 응? 오케이? 그런 환상이 중요한 거야. 자, 봐봐. This is why는 선생님이 왜 강조하는지 알지? 원인 결과야, 결과 원인이야?
결과 원인.
결과 원인은 this is because지.
말이 안 돼.
자, 논리적으로 간단하게 하라고 했어. 자, 이것도 이게 자랑스러운 정지웅의 역사야. 내 제자 중에 이것들을 이것들이 그 말을 안 인정하는데 나쁜 새끼들. 내가 그런 걸로 거짓말할 사람인 줄 아나 봐. 나쁜 놈들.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최초로 이걸 구별한 사람이야. 음, 진짜 거짓말 않고.
우와.
응?
응? 그리고 나서 특히 이제 EBS 시절에 내가 이거를 많이 강조했을 때는 EBS 타 교재에도 이게 시험 문제로 나왔어. because랑 why를 고르는 문제가. because는 너무나 자명해. 항상 자기가 알고 있는 것으로 모르는 것을 튀어나가는 거야. because 뒤에 누가 와야 돼? 원인이 와야 돼. 그리고 이건 해석이 있는 그대로지.
네.
뭐뭐 때문이다. 이거 외울 필요 있어?
없어요.
문둥이 치타 곰발바닥 같은 애들만 외우는 거지. 음.
몽둥이 쳤다 공부.
그 중에 이제 현준이라는 애가 있는 거 아니야. 맨날 헷갈렸지. 자, 봐봐. 그리고서 나중에는 이제 응? 뭐 시중에 나와 있는 책도로 외우는 게 낫대. 포기하고. 멍청한 놈. 원인 결과야, 얘는. 봐봐. 그러니까 우리나라 책은 여기에 the reason이 생략됐다는 걸 강조해. 그런 이유로 뭐뭐 하다야. 그러면 원인 결과 그런 이유지. 잠깐만, 우리나라 해석이 뭐라고 했어? 그런 이유라고 했지. 그러면 앞부분이 뭐가 나와야 돼? 원인이나 이유가 나와? 그럼 나는 얘를 뭐로 한다는 거야? 그래서 그러므로 원인 결과로 논리적으로 끝낸다는 거야. 응? 그런 구차한 해석 안 한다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얘만 우리가 조심하면 되는 거야. 항상 공부의 원리라는 거는. 응? 자, 봐봐. 그러면 그래서 to person 어떤 한 개인에게 한 개인에게 어떤 사람에게 그 다음 문장에서 동사가 누구야? 응? The first great theory of film이니까 그리고 전체 문장의 시제가 cried로 바뀐 거 느꼈죠? 첫 문장은 현재 시제였는데 두 번째 문장이 역사적 사실로 넘어간 거야. 느껴져? 자, 그래서 영화의 최초의 위대한 이론가들이지. 그러면 어떤 이론가이겠어? 흑백 무성 영화 시대의 이론가였겠지. 그치? 자, 어떤 그래서 그런 이유로 영화의 최초의 위대한 이론가들은 decried. 어? 자, 절규를 하고 한탄을 하고 공공연하게 비난을 소리를 내질렀다는 거야. 이게 뭉크의 절규야. 뭐의 도입을, 뭐의 도입에 대해서 절규한 거야? 소리나 다른 기술적인 혁신이 어디에? 영화에 도입되는 것에 대해서 절규를 한 거지. 심지어 무슨 흑백 영화가 뭐로? 칼라 영화지. 왜? 그 뒤에 관계사절이 그 이유가 나와. 그것은 영화를 어떤 방향으로 내몰고 있는 거야? 리얼리즘의 방향으로 내몰고 있기 때문이지. 그치? 됐어? 자, 그 다음 since에다 살포시 동그라미 치고 시간이야, 이유야?
이, 이,
예.
이유지. 영화라는 것은 전적으로 fantastic, 환상적인 것을 추구하는 예술 장르이기 때문에 역시 시제가 뭔가 봐. 과거 시제야? 그럼 누구의 생각이야? 최초의 무성영화 시대의 영화 비평가들의 생각이야? 영화는 기본적으로 전적으로 환상적인 예술 장르이기 때문에 these에다 세모쳐. 아까 선생님이 제일 많이 나오는 지시사 계열 중에 so, such, this가 있다라고 했지. 자, 봐봐. innovation이 나오는데 이 번 위치에 죽었다 깨어나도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지.
요것 때문에. 그치? 이러한 혁신들은 철저하게 unnecessary, 불필요했다는 거지. 누구에게? 초기 영화 비평가들에게는. 오케이? 됐어? 자, 갑자기 대문자 and가 등장했어. 대문자 and는 and의 노래 네 가지가 뭐야? 그리고 그러면 그래서 게다가지. 대문자 and는 첨가야. 게다가 what's worse야? 설상가상이니까 나쁜 점이 반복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삼 번 위치도 약간 부담스럽지.
네.
그치? 일단 삼 번 위치. 설상가상으로 이때 they가 누군가 봐봐. 이때 they가 누구야? They가 누구야?
시네마 아니에요?
응? 자, 여기서는 선생님이 볼 때는 technical innovations라고 봐야 돼. 받아 넘긴다면 만약에 자, 이 이 삼 번 다음에 있는 문장이 since 문장을 받아 넘긴다고 아니면 어, innovations를 받아야겠네. 그치? Innovations를 받아야겠지. 그치? 바로 앞에 문장을 받아야 되거든. 이러한 혁신들은 자, do nothing but 여기서 우리가 but의 참가가 기억나지? 그러나 except that not only 이때 but이 except지. 뭐뭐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지. 그러한 어떤 혁신들은 단지 자, turn A from B 구조가 보여? 영화 제작자나 감독들을 어디에서 멀어지게끔 만든 거야. 자, 영화가 갖고 있는 환상적인 측면에서 멀어지게끔 만들었다는 거지. 그리고 그 다음 문법 현상이 뭐야? 연속 동작의 분사구문이지. Potentially 보여? 그리고 그것은 잠재적으로 영화를 뭐로 바꿔버린 거야? 영화를 뭐로 바꿔버렸어? Into가 변화라고 했지. 단지 delivery device 전달 장치인데 현실을 재현하는 것의 전달 장치로만 만들어버렸다고 했지. 자, 그 다음에 but 네모치고 싶지. 응? 이 but의 역할 뭔가 보자고. 그러나 그러나 자, 소리와 색깔들은 역시 시제는 과거야. 위협을 했다는 거야. 응? 자, 뭐를? 어? 자, create such, such가 보이지? 그러한 어떤 착각이지. 여기도 such 세모쳐. 그러한 착각을 만들어내는, 만들어내는, 잠깐만. 지금 여기서 약간 논리적 비약이 있는 게 느껴져? <coughs> Illusion이라는 단어가 착각이야.
네.
논리적 비약이 있는 게 느껴져? 소리나 색깔이 뭐를? 그러한 어떤 착각인데 바로 지금 삼 번과 사 번 사이에 있는 문장에 착각이라는 얘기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야.
Such가 받아넘기기가 부담스럽지. 그럼 빠져나간 문장 봐. 자, 뭐하는 흑백 영화가 갖고 있는 무성 흑백 영화가 갖고 있는 비현실적인 것들이 지배적인 한 사람들은 자, 뭐를 자, 아까 선생님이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가 뭐라고 했어? 영어에서 동사가 나오면 그 다음에 명사로 받을 수 있다라고 했지. 선생님은 지금 요 지금 너희들 책 보면 책 밑에 봐봐. Take A for B를 이 사람들은 뭐라고 해석했어?
뭐뭐를 뭐뭐라고 생각하다.
근데 선생님은 take A for B가 무슨 뜻이 있다라고 했어? 착각하다라는 뜻이 있다라고 했지. 응? 나는 EBS 해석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거야. 어? 출제위원들은 동사 다음에 take A for B를 착각한다라고 놨기 때문에 such illusion이 된다는 거야. 그러면 답은 몇 번일 가능성이 높아져? 사 번일 가능성이 높아지지.
오, 오, 오.
응? 오케이?
그렇네.
내가 그래서 요즘에 강의하는 새끼들 보면 우울하다.
오.
요즘 강의하시는 분들이 좀 더 연구해야 된다는 거야.
어, 이거 공개하실 거예요?
음, 음, 자.
이비에스니까.
이건 이비에스인데. 자, 봐봐. 그러니까 봐봐. 자, 그런 용으로 영어의 환상적인 면을 현실이 재현한다고 착각하지 않는다지. 그러나 소리와 자, 소리와 시각적인 어떤 칼라 영화 같은 것들이 도입되는 것들이 결국 그러한 착각을 만들어내는 것으로 위협하게 됐다는 거지. Thereby 에선 by만 동그라미 쳐. 우리가 알고 있는 by의 가장 강력한 전치사 이미지가 뭐야? By bus, by bus, by bus 수단 방법이지. Thereby는 there이 앞에 걸 받는 거야. 그런 방법을 통해서 영화 예술이 갖고 있는 핵심적 본질을 파괴시켜버렸다지. 연속 동작의 분사구문이지. 지금 사 번이 제일 그럴싸하지?
음.
그치? 자, 마지막에 루돌프 에나임이라는 게 선생님 때 이제 이 사람이 처음 이 사람 책이 등장한 거야. EBS 교재. 천구백삼십 년대, 이십 년대 새끼인데 완전히 또랑이야. 이때 자연과학의 그 뭐지, 양자역학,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을 예술 이론에 집어넣어.
오.
그래서 한 페이지를 읽는데 동시에 상대성 이론과 양자역학이 동시에 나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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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인지 모르겠더라고. 음, 나는 엔아임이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봐. 음, 내가 이해 못하면 엔아임은 무슨 말인지 모르고 쓴 거야. 자, 루돌프 에나임이 제시하듯이 제시하듯이 예술가들의 창의적인 힘은 come into play, 이때 come이 생겨나다 발생하다 선생님 외우라고 하지. 작동하게 된다는 거지. 오로지 어떤 경우에만. 자, 그 다음 where에 동그라미 치고 이때 where이 뭐야? 장소라고 하지 말고 상황이라고 해. 어떤 상황에서만 예술가의 창조적인 힘이 작동이 되어지는 거야? 현실과 그 제, 현실의 재현 수단이 coincide가 뭐야? Coincide 하면.
우연히.
오요.
우연에 일치하지 않는 경우. 즉, 자, 이때 재현수단은 뭐야? 영화야. 그리고 이 천구백십 년대, 이십 년대가 되면 이른바 추상화들이 벌떼같이 등장해. 유명한 놈, 피카소, 칸딘스키. 그러면 현실을 있는 그대로 묘사해?
아니죠.
응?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그것들이 불일치할 경우만이 예술가의 창조적 힘이 작동된다는 것은 우리가 영화로 보면 못 느끼지만 추상화로 보면 이 시대가 등장한 게 추상화거든. 이해가 되지? 응. 이런 헛소리 하다가 죽은 거야.
어,
음, 죽은 거지. 음, 죽었지. 근데 미국에 가는 애들은 이 책을 다 읽는다고 하더라고. 어.
우와.
근데 우리나라에는 이 책이 번역되지 않았어. 음, 음, 다 읽는다고 하더라고.
어.
음.